안녕하십니까. 늘푸른흑염소 영농조합에서 오늘 아주 비장한 그 무기를 공개할까 합니다. 이게 한 사십 년 전 얘기인데 하여튼 오늘 한번 공개할까 합니다. 한번 보시죠. 요거는 이제 티엠알 사료라고 해서 무항생제 사료고요. 요거는 이제 염소 전용 사료. 이제 요, 이것들은 이제 우리가 사십 년, 삼십 년 전서부터 깻목을 먹이는데, 먹이는 과정을 알려드릴게요. 요게 이제 깻목인데요. 깻목을 이제 가져와서 이제 한번 먹일, 먹이면 염소도 상당히 건강하고 그 새끼도 잘 낳고 한 삼십 년 이상을 먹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렇게 염소가 상당히 반들반들하고 깻목에서 그 오메가쓰리가 생산돼 가지고 염소 고기도 상당히 맛있고 부드럽고 또 이렇게 새끼들도 이렇게 건강해요. 이렇게 아주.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거는 깻목을 먹이면 이렇게 건강하고 새끼도 잘 나요. 요 염소 커가지고 전량 염소 엑기스를 만들으니까 그 엑기스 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시고 잡수신 분들이 상당히 효과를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공개해 드리는 거예요. 우리 염소가 오메가쓰리가 많이 배출이 됐어요. 깻목이 아주 구수하고 좋으니까 잘 먹어요. 저렇게 보면. 다른 농가들도 한번 인자서야 내가 이제 공개해 드리는데, 이렇게 깻목을 한번 먹이면 고기도 맛있고 부드럽고 잡내도 없고 또 오메가쓰리가 생산되니까 어, 소비자들도 좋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농가들도 깻목을 한번 먹여보들 보세요. 내가 이거 한 삼십 년 정도 먹이는데 그때서부터 계속 깜, 깻목을 우리 동생이 방앗간을 해가지고 갖다가 이제 이렇게 계속 먹여요. 근데 잘 먹습니다. 이게 제일 처음에는 잘 안 먹는데 잘 먹어요. 먹으면 이렇게 염소들이 반들반들해요.
뗏목을 먹이셨다고 하는데 몇 년 동안 먹이셨고 어떤 효과를 보셨나요?
네, 우리가 한 삼십 년 전에 충주 캠퍼스 건대 축산과 오모 교수님이 깻목을 먹이면 그 염소에서 오메가쓰리가 많이 생산되니까 한번 먹여봐라 그래 추천을 받았어요. 그래서 한 삼십 년 동안 이거 깻목을 계속 먹이면서 엑기스를 한번 내려봤어요. 그랬더니 소비자들이 깻목을 먹이니까 먹여서 오메가쓰리가 많이 생산돼서 그랬는지 엑기스를 많이 찾아요. 상당히 가져가신 분들이 효과를 봐요. 오메가쓰리가 참 사람한테 좋잖아요. 흡수도 좋고 고기도 맛도 좋고. 그래서 이제 오늘 사이에 이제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. 역시 하여튼 염소는 상당히 최예급으로만 생산되는지만 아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